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7장 1절부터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믿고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홉 아들이 있는 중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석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 지키는 자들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아멘.
아멘. 오늘 골리앗과 다윗의 대결에 전초전격이 되는 그런 부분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 그러면 주로 이야기 성경책이라든지 어린이 동화라든지 이런 데 등장하니까 이 이야기는 아이들을 위한 동화 같은 이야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 그러면 아이들을 위해서 용기 내라고 만들어진 이야기 정도로 취급하기 쉬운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성경은 아이들을 위한 동화책으로 골리앗과 다윗 이야기 쓰고 있지 않아요. 어른들을 위한 이야기고요. 이것은 각색되거나 과장되거나 그렇게 만들어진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 이야기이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 인생의 골리앗과 같은 존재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가, 우리는 어떻게 다윗의 인생을 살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 비결을 가르쳐주는 본문의 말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골리앗과 다윗의 이야기를 들어가기 전에 다윗에게는 세 가지 모습이 있다 하는 거 먼저 우리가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다윗에게 있는 모습, 세 가지 모습은 하나는 목자, 또 하나의 모습은 수금을 타는 음악가, 또 하나의 모습은 전쟁에서 능수능란하게 싸우는 용사, 이렇게 세 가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다윗의 모습은 다윗의 일평생 동안 계속 그를 특징 지우는 모습이 되게 됩니다. 그는 삶의 일상에서는 목자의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가 노동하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 있어서 그는 목자로서의 성실함, 그리고 돌봄, 경영하는 능력, 책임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그가 목자로서 훌륭하게 자신의 일을 수행함으로써 그가 한 나라의 왕이 됐을 때 그는 또 맡겨진 백성들을 돌보는 목자로서의 역할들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내가 별 볼일 없는 목자로 인생을 시작했구나 하고 자신이 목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에 대해서 비관하고 그런 목자의 삶을 얕잡아 봤다면 그는 결코 한 나라의 임금이 돼서 나라를 경영하는데 필요한 능력들을 다 배우지 못했을 겁니다. 그가 한 나라의 위대한 왕으로서 훌륭한 국가 경영을 보여줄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목자 시절부터 훈련받았기 때문이에요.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위대해지지 않습니다. 어떤 위인이건 그가 걸어온 역사가 있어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그는 훈련되고 자라나게 돼 있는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청년의 때에 작은 일을 맡겼다고 작은 일을 하고 있다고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을 얕잡아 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이든 열심히 하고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면 여러분들이 그 일상과 여러분이 경영하는 그 일 가운데 특별한 능력을 갖게 되고, 이 특별한 능력은 여러분들이 다른 일을 하여도 동일하게 발휘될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탁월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탁월한 사람은 큰 일을 맡겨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것이 아니고 작은 일을 맡겼을 때부터 탁월합니다. 요셉도 그랬습니다. 요셉도 보디발의 집에서 종노릇 할 때 종으로서 탁월해봐야 뭐해요? 종이 탁월해봐야 종이지. 아무 소망 없잖아요. 근데 그는 탁월한 종이 됐고요. 탁월한 종이 되니까 탁월한 죄수가 됐고요. 탁월한 죄수가 돼서 뭐해 하는 생각이 들지만 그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아서 한 나라의 재상이 됐을 때 그 탁월함은 여전히 동일하게 발휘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을 하찮게 여기지 말고 언젠가 중요한 일을 해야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내가 하고 있는 이 작은 일이 바로 가장 중요하고 가치로운 일이며 나의 능력을 발휘하게 하는, 나의 능력을 날카롭게 다듬는 그런 삶의 전쟁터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은 아셔야 되겠습니다. 어쨌든 목자로서의 다윗은 돌보고 격려하는 능력, 지혜와 리더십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그에게는 또 하나 음악가로서의 모습이 있었죠. 노래도 참 잘 불렀고요. 하프를 타는 능력이 아주 우수했고, 더군다나 그를 특징 지우는 하나의 특징은 그는 문학적인 재능이 있어서 시를 잘 썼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시를 짓고 또 그 시를 시에다 음률을 붙여서 노래를 불렀는데 하프까지 탔으니까 자기 혼자서 작사, 작곡, 노래까지 다 했으니까 요새 이런 사람을 이제 싱어송라이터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오늘 발음이 왜 이렇게 잘 안 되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싱어송라이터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는 아주 all-around 음악가의 뮤지션이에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아름다운 곡조, 아름다운 시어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즐거워하십니다. 하나님께 문학적이고 예술적인 감각이 있기 때문에 사람에게도 주신 것이에요. 하나님에게 없는데 사람에게만 있는 거 아니고, 하나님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막 중요하게 생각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어요. 하나님 안에 예술적인 감각이 있고 하나님은 아름다운 것을 좋아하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은 아름답게 창조하셨고 세상에 아름다운 소리들이 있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음악적인 재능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술적인 감성과 또 예술적인 어떤 그런 은사들을 발견해서 여러분들이 문학적인 것이든 음악적인 것이든 미술적인 것이든 여러분의 감성과 재능과 은사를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그것이 또 다른 사람들에게 큰 감동과 기쁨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다윗은 그런 음악가적인 재능을 가지고 사울 왕을 치료하죠. 요즘에서야 우리 2000년대를 넘어서야 음악 치료 이런 것들이 나와서 이제 상처 입은 심령들을 이제 음악으로 치료하는 그런 일들이 시작되고 있는데, 다윗은 이미 주전 1000년경에 음악 치료를 시작했다는 거, <laughs> 성경에 그것이 기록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음악에는 치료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가 치료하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음악적인 재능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을 경외함을 그 안에 불어넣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그냥 즐거운 곡조로 노래 좀 부르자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그가 작곡하고 작사한 그 모든 음악에 들어가 있었기 때문에 사람의 영혼을 치료할 수 있었던 것이죠. 세 번째, 그는 용사로 나타납니다. 용사는 인생에 어떤 위기가 닥쳤을 때 그에게 발휘되는 하나의 능력입니다. 군사적인 재능이 그에게 있었죠. 그는 전략과 전술을 능수능란하게 사용할 줄 아는 사람이었고, 그런 것을 사용하려면 그에게 남성적인 용기 그리고 군사적인 냉철한 판단이 그의 마음속에 있지 않고는 이런 군사적인 재능을 꽃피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그러한 용기와 군사적인 지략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의 일생에 이 세 가지를 다 발휘하면서 살아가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 속에 다윗과 같이 이런 여러 가지 재능들을 하나도 쇠하지 않고 일평생 발휘하면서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블레셋과 이스라엘이 전투를 벌이는데 전투의 양상이 조금 다르죠. 보통은 이제 전면전이라고 하는 양상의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양쪽의 군사력을 총동원해서 한번 크게 부딪히는 거죠. 그것을 이제 대회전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여러 전투가 유명한 전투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기병과 보병, 또 기갑부대 이런 총동원 해가지고 전면전을 벌입니다. 여기서 한 번의 싸움으로 승패가 나버리죠. 한 번의 싸움으로 그 사람의 인생이 결정나기도 하고 한 나라의 국군이 결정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전면전이라고 하는 것은 온 힘을 다해서 싸우는 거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부담이 커요. 그러니까 전면전을 치르기 전에 어떻게 합니까? 대치 상태로 이제 오랜 시간을 끌게 됩니다. 그래서 갈리아 전쟁기를 보면 카이사르도 북부 갈리아에서, 오늘날의 프랑스 땅입니다만 그곳에서 게르만족이나 혹은 갈리아족들을 상대할 때 한 번에 크게 싸운 것이 아니라 대치를 하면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계속 대치 상태로 몇 달을 끌다가 마지막에 전쟁을 해서 승리하고 이런 방식으로 싸웁니다. 지금 오늘 성경 본문에 보면 40일을 주야로 나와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나와서 그렇게 골리앗이 모욕을 했다고 하니까요. 그러니까 대치 상태가 적어도 40일 이상인 셈입니다. 그럴 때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결투 방식으로 한번 나오고 1대1로 붙어보자 이렇게 싸움을 건다는 것이죠. 전면전을 벌이기 전에 대치 상태에서 상대방의 사기를 꺾어놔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 그리고 아니면 우리 편에 좀 사기를 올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전쟁을 어떻게 하든지 조금이라도 내 편에 유리하게 하기 위해서 가장 싸움을 잘하는 장수를 한 명 앞에 내세워서 1대1의 대결을 시켜보는 거죠. 근데 그 상대로 블레셋에서는 골리앗을 내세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골리앗이 엄청난 거인입니다. 6규빗하고 한 뼘이라고 돼 있는데요. 현대 미터법으로 환산하면 한 2m 90 정도 됩니다. 80이다 90이다. 규빗이라고 하는 것이 옛날 그 도량형이라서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책에 보면 2m 80이다, 2m 70이다, 2m 90이다. 저는 그 중에서 제일 큰 2m 90을 골라봤습니다.
2m 90. 오늘날 농구 선수들 중에 가장 큰 사람이 한 2m 30 이 정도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저 같은 사람이 그 곁에 서면 아마 허리 정도밖에 안 올 거예요. 2m 30 얼마나 커요. 그런데 그보다 더 큰 2m 90 정도 된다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한 거인입니다. 우리 천장까지가 한 6m 정도 돼요. 6m 50 좀 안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중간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본당 우리 바닥에서 천장까지 한 중간 정도 크기다. 어마어마하게 크죠. 이 사람이 키도 큰데 전신 갑주를 입었어요. 투구를 쓰고 비늘 갑옷을 입고 관절, 어깨, 발목 이런 데 다 각반을 차고 관절도 다 보호하고요. 그리고 무시무시한 한 7kg 정도 되는 단창을 들고 있어요. 얼마나 단창이 큰지 베틀채 같다고 했는데 베틀채 여러분 잘 모르죠? 하여튼 굵은 거예요. 엄청 굵은 걸로 이 베틀채 같은 이 그런 굵은 단창을 들고 이것이 다 청동으로 만들어져서요. 청동 갑옷에 청동 창에 무시무시한 그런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그러면서 나와서 한다는 말이 나는 블레셋 최고의 용사다. 나는 블레셋 사람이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욕하기를 너희는 사울의 종이 아니냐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사울의 심복이 아니냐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렇게 점잖은 언어를 썼을 리가 없습니다. 너희들은 사울의 종이다 이렇게 말한 것이죠. 사울의 종, 너희들은 별 볼일 없는 사람이다. 사울의 종이 아니거든 나에게 도전해봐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근데 아무도 도전을 안 하니까 어떻게 돼버렸어요? 사울의 종이라는 것이 입증돼 버린 거나 마찬가지죠. 이런 식으로 모욕을 하면서 누구든지 나와서 이기면 우리 블레셋이 그의 종이 될 것이고 나에게 지면 너희는 내 종이, 블레셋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위협을 합니다. 아무도 나오질 못해요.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큰 두려움에 빠져서 감히 이 골리앗의 이 모욕적인 언사 앞에서 내가 한번 싸워보겠어 이렇게 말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갑자기 소개가 됩니다. 다윗이 갑자기 전투하러 나온 건 아니고요. 다윗이 전쟁터에 심부름을 가요. 이새의 8 아들 중에 제일 막내인 다윗은 전쟁을 하러 나갈 만한 나이도 되지 않고 덩치도 되지 않았기 때문에 8 형제 중에 제일 큰 형서부터 셋째 형까지 세 명만 전쟁터에 나갔다는 것이죠. 형들이 잘 지내고 있나 안부도 전하고 또 형들에게 먹을 양식도 갖다 주라고 잔심부름하라고 보냅니다. 다윗을. 골리앗과 비교해보면 어때요? 골리앗은 키도 크고 무시무시하고 갑옷을 입고 그렇게 당당하게 나와서 외치는데 거기에 비하면 다윗은 어때요? 아직 소년이고 애기티를 벗지 못했고 별 볼일 없는 전쟁의 심부름꾼 역할이나 하고 있어요. 얼마나 다릅니까? 근데 이 다른 두 사람을 성경이 비교하고 있잖아요. 의도적으로 골리앗 얘기를 막 하면서 골리앗이 얼마나 대단하고 무섭고 이스라엘을 모욕했나를 설명하면서 갑자기 다윗 얘기를 꺼내잖아요. 다윗이 이렇게 별 볼일 없다, 이걸 강조하려는 거예요. 다윗이 비록 전쟁에서 심부름꾼으로 있고 아직 얼굴이 붉고 어린아이 티를 벗지 못한 청소년 정도의 나이일지라도 골리앗과 싸울 무언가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골리앗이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외적인 능력, 거기에 압도당해서 아무도 감히 싸우러 나오겠다고 말하지 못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지만, 성경은 이걸 보이지 않는 이 성경의 줄간에 있는 그 언어로서 우리에게 말합니다. 다윗에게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말이죠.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무언가 특별한 것이 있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울과 백성들은 갖지 못했고 골리앗은 깨닫지도 못하는 다윗만이 갖고 있는 특별한 능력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골리앗 앞에 설 수 있는 담대한 능력과 힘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아무리 골리앗이라고 해도 쓰러뜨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다윗과 같이 힘이 없는 사람이라도 도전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도 아닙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는 외적으로 볼 때 이렇게 크고 상대도 되지 않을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그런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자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이 인생을 살다가 골리앗과 같이 이길 수 없는 큰 위기나 어려움이 닥쳤을 때 여러분 그 위기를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믿음만 있으면 뭐 다 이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함부로 생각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사울과 백성들처럼 와, 이거 너무너무 무섭다 해서 그 두려움에 묶여서 꼼짝하지 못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도 되지 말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믿고 그 차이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잘 깨달아서 하나님 뜻에 순종하는 믿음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무모한 도전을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켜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런 싸움들은 반드시 있습니다. 성경에만 등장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골리앗과 같은 위기가 등장할 거예요. 여러분, 인생의 그런 위기 앞에서 여러분에게 다윗의 마음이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사울처럼 벌벌 떨면서 여러분의 자리를, 그나마 목숨을 보존할 수 있는 자리를 지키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마음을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면, 하나님이 내게 능력 주시면 나는 할 수 있다. 차분하고 냉정하고 믿음을 가진 마음으로 여러분의 위기를 바라보고 잘 극복해서 다윗과 같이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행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의 용기를 더해 주시고 우리가 비록 약하고 미숙하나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준비된 청년들 되게 해 주셔서 우리 인생의 위기 앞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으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능력을 드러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 일생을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앞에 부끄럽지 않을 귀한 아들, 딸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